안녕하십니까, 부사TV의 부사입니다. 오늘은 동해바다 왔습니다. 이게 주상절리라는 곳인데 이 해변가에 태풍 때문에 저기 다 쓸려갔는 게 보입니다. 여기 보면 다 길이 막혀 있고 전망대도 위에 보시면 저렇게 뜯겨 나갔어요. 한번 보고 싶었는데 전망대가 휴관이네요. 여기 보시면 바닷가 소리 때문에 제 소리가 잘 들릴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같이 바다도 보고 하면 좋을 것 같아서 한번 찍어봤습니다. 저기에 뭐 특이하게 생긴 뭐가 있어요. 저게 부채꼴 모양으로 해서 신기하게 생겼죠. 여기가 주상절리. 부채꼴 주상절리는 어떻게 생겼을까? 뭐 이렇게 해서 생겼다는데, 뭐 제가 뭐 지리 쪽으로 전문가도 아니고 일단 신기하게 생겨서 한번 촬영해 봅니다. 아, 이럴 때 통통배 타고 저기 독도 한번 가보고 싶네요. 통통배. 저기 무슨 배가 하나 보이네, 저 멀리. 아무튼 신기하죠. 뭐 이렇게 생긴 게 바다 위에 이런 게 둥둥 떠 있으니까. 떠 있는 건 아니지, 그냥 돌인데 뭐 요상하게 이렇게 짜갈라져 있어요. 아무튼 동해바다입니다. 동해바다. 저기 등대도 보이죠? 등대. 아까 전에 저쪽에 갔다 왔는데 일로 오는 길이 다 막혀서 못 찍었습니다. 그냥 사진만 찍었고 영상은 못 찍었습니다. 아무튼 제일 핵심적인 건 여기라고 하네요. 여기 주상절리 부채꼴. 아무튼 나중에 구경 오실 분은 한번 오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여기 보면 뭐 모텔도 있고 연인과 함께 같이 오면 더 좋을 것 같고, 전망대는 언제 다시 할지 모르겠는데 이쪽에도 엄청 뜯겼네요. 이쪽에도 태풍 때문에. 근데 내일인가 뭐 며칠 있다가 또 태풍이 온다니까 또 걱정입니다. 아무튼 이런 게 있다는 걸 알려드리기 위해서 한번 촬영했으니까 재밌게 보시길 바랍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